그런 사람 있었어요?
있었던 것 같아요.
어,
제일 싫어요. 진짜 극혐합니다. 아, 그럼 열받죠, 진짜.
그 얘기 들어보면은 특수부대가 정말 예전에는 그런 좀 부조리들이 있었다.
맞죠?
막 맞기도 하고 그런 게 있었다고 한다.
예. 예.
근데 제가 그 월드컵을 검색을 해보니까 부조리 월드컵이 있더라고요. 민준님 기준에서 한번 해볼까요?
군대 가장 짜증나는 선임 월드컵. 와, 시작하기. 나도 여친 없는데 맨날 여소시켜달라는 선임. 모든 군생활이 에프엠인 선임. 저는 여소가 더 짜증날 것 같은데. 왜냐면 에프엠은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별로 짜증 안 날 것 같아.
어,
예. 개인정비 시간대 근무, 군생활 맨날 알려주는 선임. 틈만 나면 격투기 기술 거는 선임. <laughs> 근데 얘가 추성훈이야. <laughs> 어, 아, 나는 격투기 기술 이게 더 짜증날 것 같아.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, 군생활에.
그쵸, 그쵸, 그쵸.
주말마다 체단실, 축구 등 운동 끌고 가는 선임. 근무 시간 맨날 늦는 선임. 근무 시간이지.
아,
아, 운동은 뭐 하면 되는데 근무 시간에 맨날 늦는 거는 아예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. 잠 깨울 때 절대 안 일어나고 계속 깨우면 짜증 미친 듯이 내는 선임. 맨날 돈 없다고 피엑스 구걸하는 선임. 와, 이거 좀 빡센데. 잠.
참.
네. 피엑스는 솔직히 말해서 저도 돈이 없습니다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잠은 무조건 깨워야 되잖아.
그쵸,
담배 한 개씩 계속 빌려가고 절대 안 갚는 선임. 가오가 몸을 지배한 선임. 전 담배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 실질적인 거니까. 가져가서 안 주는 거고.
그쵸.
가오는 뭐 제가 쌩 까면 되는 거니까. 와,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 나왔어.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관물대에서 막 쓰거나 가져가는 선임.
아, 진짜 싫다.
저 진짜 제일 싫어하거든요. 내 물건에 그냥 허락 없이 손대는 거 진짜 싫어해요.
어,
물어보면 당연히 뭐 빌려줄 수도 있고 줄 수도 있고 한데 말 안 하고 막 쓰거나 가져가거나 이러는 거 진짜 아, 엄청 혐오하는데, 작업 절대로 안 하고 도망가거나 쳐다보기만 하는 선임. 아, 이런 것도 짜증나는데. 근데 여러 명이서 하면은 뭐 한 명쯤 뭐 사이드 까도 뭐 아, 좀 관물대로 가겠습니다.
어,
깨병이 군생활인 선임. 아무것도 아닌 일도 후임들 앞에서 개무시하고 욕하는 선임. 깨병은 뭐 지가 부리는 거고.
그렇지.
근무 때 재밌는 얘기 시키고 못하면 개노잼이라고 중대에 소문내는 선임. 한 시간마다 계속 담배 피러 가자고 하는 선임. 뭐가 더 짜증나지? 근무 때 재밌는 얘기 시키고 못하면 개노잼이라고. 근데 개노잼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어가지고.
음, 음, 아, 개노잼이니까.
근데 그게 오히려 편해요. 말 안 걸어. 어, 어차피 재미없을 거 아니까 뭐 재밌는 얘기 해봐라 뭐 이런 거 안 해.
그렇죠. <laughs> 어,
한 시간마다 담배 피러 가지고 가는 선임. 아, 나 좀 쉬고 싶은데? 계속 가지.
어,
그러니까 이러면은 짱날 것 같거든요. 팔 강입니다. 근무 시간에 맨날 늦는 거랑 여친 없는데 맨날 여소해달라고 하는 선임. 그럼 차라리 근무 시간에 늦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여자가 없으니까 나도 여자친구 없을 건데 계속 여자 소개시켜달라면 답이 없잖아요.
네.
맞죠? 담배 한 개씩 계속 빌려가고 안 갚는 거, 아무것도 아닌 일로 담배는 주면 돼. 관물대랑 잠 깨울 때 안 일어나는 거. 나 관물대.
아, 저도 관물대.
<laughs> 주성훈, 주성훈 나왔습니다. 네, 주성훈 씨가 나왔습니다. 틈만 나면 격투기 기술 거는 사람, 특히 안 봐. 어, 그러니까 이게 격투기 기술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거는 거잖아.
네, 그렇죠.
근데 선임이야. 뭘 하지도 못해.
그렇죠.
격투기 기술이랑 한 시간마다 담배 피러 가는 거랑.
와, 어렵다.
격투기. 사 강. 아, 여소랑 아무것도 아닌 걸로 욕하는 선임. 아, 여소. 아, 이제 없는데 어떡할 거야. <laughs> 나도 없는데 계속 해도 진짜 짜증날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약간 일 등이 정해진 것 같아. 제가 봤을 때.
음,
격투기 기술이랑 관물대인데 이것도 관물대거든요.
관물대.
결승전 관물대.
진짜 싫다.
네. 이거는 인성의 문제야. 그리고 이런 종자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? 지 거는 또 아무도 못 쓰게. 지 거 건드리는 거 겁나 싫어하는데 남 거 지 맘대로 써요. 막 가져가고 쓰고 말 안 하고.
음, 그런 사람 있었어요?
있었던 것 같아요.
어,
제일 싫어요. 진짜 극혐합니다. 좀 쓰자. 아니 선임이니까 나 이게 좀 쓸게 라고라도 말하면 돼.
예.
아니 진짜 줄 수도 있어. 그냥 가지십시오.
음,
저 하나 또 하면 됩니다 이러면서. 그러니까 그런 성격이거든요.
음,
아, 이게 그냥 조금 쓰고 놔두면 또 모르는데 가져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.
아,
없어. 어디 갔어? 막 겁나 찾아 막. 그러다가 어? 내가 들고 있는데? 와 올라올려. 그거 왜 네가 들고 있어? <laughs> 아, 그럼 열받죠 진짜. 아, 이런 사람들이 꼭 있나 보다.
있어요.
이게 지금 육군 관물대는 막 좀 작잖아요. 근데 해군은 체스터라고 해서 좀 커요 이게.
음,
간부들은 사무실에 자기 딱 그게 있어요.
음,
지금 유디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 돼 있거든요. 아마 잠금 장치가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.
음, 어,
체스터 잠글 수 있어. 아예 이렇게 장롱처럼 이렇게 양쪽 문이 이렇게 개방되는 건데 그거를 잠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잠가놓고 잠가놓고 가죠.
그러면 무조건.
나갈 때, 근무 나갈 때나 이럴 때, 병사 때.